너넨 졌다.
광희팀에 강아지 있네? 너넨 졌다.
<laughs> 뭐야? 광희팀에 광희 있네?
아니.
졌다 너넨.
나 총 안 사도 이길.
아, 사지마. 그 한 발로 그냥 3명 꼬챙이 시키면 되지.
오케이.
아, 하나 더.
걱정하지 마, 창식아.
쟤도 셰리프네. 들어왔어, 사이트?
적팀에 따왔으니까.
사이트 둘. 3명 다 있어, 3명 다 있어.
3명 다 사이트?
응.
스파이크 설치.
나이스, 요. 우리 레이나 괴물.
What me? What me? 2 second, 2 second. I have smoke.
아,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 그렇지.
돈 없을 때는 바로 헤드헌터 딱 장전해주고.
아, 체임버가 개사기네 진짜. 그렇게 보니까.
체임버 딱 내 뭔가 나랑 좀 찰떡궁합.
그치, 너는 에코를 수시로 해줘야 하는 녀석이거든.
어, 그러니까. 난 근데 또 헤드헌터 쓸만해. 가디언이랑 비슷해서.
또 A 올 것 같은.
나도.
있다, 있다, 있다.
있어? 안테나? 어, 안테나 봐줘야 될 것 같은데? 안테나 smoke. 빨리 fast fast smoke. Quick smoke. Maybe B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너 잡으러 오겠다 얘네. 일단 소리 들린 거는 여기. 하나 식당 돌았을 것 같은 느낌인데?
응, 요 앞에 있었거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까비.
브리치 없는 거 개꿀. 시작이다. A면 말 좀.
얘야. 아, 일단 있어. 확실하진 몰라. 아, 하나 더.
메인 들어왔어 나?
어, 메인 지금쯤 여기. 메인 지금쯤 여기.
이게 내 세상이야.
메인 안 죽는 게 베스트인데?
好鸡巴
우와!
지금 밀어야지.
스파이크 설치.
그러게 방금 밀어 쓴 게. 오케이, 나이스. 오퍼 있는데?
내가 지금 느낀 게 적팀 레이나.
진짜 개고수야.
아니 아까 2라운드는 다 애도 진짜 말도 안 됐는데 방금 픽샷은 상상도 못하겠네.
이 사운드 없다.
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
A 가나?
아직 몰라.
안테나 안 보였고. 지하로 갔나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케이드 조심. Nice.
나는 뭐 막아준다면 막아주는 의리형 체임버긴 해.
의리형?
왜 저런데?
낭만이 있거든 나는.
<laughs> 낭만 좋지.
잠깐만, 야, 나 거리가 다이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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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.
망치지만 마.
<laughs> 자.
오케이.
여기야.
안테나 봐줘야 돼. 안테나 smoke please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메인 죽었고 메인에 스파이크 drop에.
아.
괴물 처리.
오!
어우 씨.
진짜 컸다 이거.
남았습니다.
아, 까비.
얘 헤드라인을 모른다.
그러게, 아깝다.
아, 나 이거 사주면 오퍼 안 나오는데?
하지만 역시 의리가 있어서 그런지 바로 사주는구나.
난 근데 짝값 사버려.
얘네 이제 여기 무조건 필수로 체크할 거거든? 나 여기 안 붙어 있어야 될 것 같아.
이렇게 B를 가버리시면은 제가 또 한대요잉.
죽어! 유광이 죽어!
여기야.
물 열면 나도 같이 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
그거구나?
너무 쉽다, 너무 쉽다.
에이, 너무 쉽다, 너무 쉽다. 야, 얘네 스파이크 안 들고 간다. 이런, 난 지금 최약체 모드인데도 이런단 말이야?
They going back.
레이나 안 보이지?
두 명 다 지하일 것 같은, 아닌가? 레이나 B main.
와.
나 여기 자리 잡으면 그냥 질 수가 없어.
어이씨. <laughs>
아, 너무 쉬운데?
아이, 개너리 광희 듀오 좀 쉽긴 하네.
개너리 화 엄청 내고 있겠다.
아니, 형! 하면서. <laughs>
형 뭐해? 이러면서.
없어. 한 번 더 B다, 이거. 아케이드 하나, B main 하나.
한 명
야, last 여기였어, 얘. 야, 얘 샀는데? 혼자 총? 아니, eco라서 간 건데, 씨.
가져간다.
아케이드.
얘더라고?
어, 아케이드 지하 쪽 사운드였어.
미리 말해줄 얘들아.
안 되거든요.
No, no, please.
That's no, no.
우리는 노장 중에 노장인데.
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
여기야.
Main, main, main. 엇각으로 봐야겠다.
하나는 됐고.
No smoke, no smoke.
둘 다 있어, 둘 다 있어.
이게 내 세상이야.
나 사이트. 연막샷? 여기 앞에 바로 앞에 붙는 거 조심.
경기복 배치.
Nice.
아하하하.
<laughs> 안 되거든요.
안 돼, 그든요.
안 되거든요. 아, 오늘 잠 잘 잘 수 있겠네.
그니까 점수 올리고 자네 오늘은.
좋았어?
또 아까 빠졌어. 못 들어왔어.
여기.
Nice. Nice.
<laughs>
아, 이제 하잖아. 가자.
그래. 아이.
1라 이기고 2라 이기고 3라 이기고 끝.
아, 동생들, 아, 이렇게 좀 미안하긴 하네.
미안하긴 한데 뭐 어쩌겠어.
오케이, 실력 차이인걸.
실력대인데. 미안.
사랑해요.
어머나, 어머나. 두 명인데 총을 너무 막 쐈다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제트 피일이래.
적군이 한 명
Last CT? 아니면 뒤치기?
장치 준비 완료.
호!
체임버는 자신감이야. 무조건 그냥 텔포 믿고 그냥 가는 거야.
제트처럼 하면 되는 거네.
나도 대시로 저거 문 바로 들어갔다.
그래?
나 어제 해봤는데 개 좋더라고. 여기다가 그냥 연막 하나 깔고 여기로 그냥 대시 받고 여기 연막 딱 치고. 야, 연막을 안 깔아주는데?
괜찮아. 없다, 이거 사이트 없다. <laughs> 행, 맛있겠다.
얘네 밀었다.
어.
사이트 있어, 사이트 있어.
뭐야, 있어?
없다, 이거 사이트 없다.
아, 없다며 친구야.
아이고야.
네 잘못이야.
Nice. 맞다. 오퍼.
시야 차단.
Heaven, heaven, heaven. Nice. 야야야, 필이야, 필, 필, 필.
<laughs>
야, 뭐 하는 거야?
공격팀 승리.
뭐 하고 있는 거야, 이놈들.
아, 재밌었다. <laughs> 아, 이거 재밌었다.